누나아빠와 놀아드리기 위해 누나아빠 집에 방문했다 내려와 얌 ㅎ <laughs> 하나 둘셋아 너무 길어 <웃음> <웃음> 네? <laughs> 이제 그만하시죠. 고고야 여기다. 제가 아무리 인내심이 많아도 저 아직 4개월이에요. 도망가자. <laughs> 그냥 여태 내 손지는 왜마자 여기. <laughs> 그냥 무조건 <무력한> 던져 던져. <웃음> <웃음> 이리 와 보세요. 공좀 꺼내 주세요. 아, <laughs> <laughs> <가정워. 웃음> 또 집어 넣어야지. 불쌍한 척하면 도와주겠지? 6m? 작전 성공, 또할 거지롱, 응, 구 응, 다 어서 나에게 관심을 주세요. 왜? 응, 음, 또 거기 들어왔어? 응, 누나. 뭐, 꺼내줘? 알잖아. 일부러 넣는 거야 얘는. 어떻게 알았지? 또또 일부러. 잘. 이건 실수야. 관심 종자. 헤해